예수님은 우리의 참 구원자세요.
예수님은 우리의 참 구원자세요. 예수님은 우리처럼 아기로 태어나셔서 어린 시절을 보내셨고 배고파하셨고 잠도 주무셨어요. 예수님은 참 사람이셨지만 죄는 하나도 없으셨어요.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 묻히셨어요. 성경대로 예수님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리고 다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실 거예요. 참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어요. 와, 친구들, 여기 그림 좀 보세요. 우리의 힘으로는 하나님께 갈 수 있을까요? 아니요. 우리의 힘으로는 하나님께 갈 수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어요. 우리는 구원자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 갈 수 있어요. 구원자이신 예수님 그림을 잘 살펴보며 숨은 그림을 찾아 동그라미 하세요. 우리의 참 구원자이신 예수님에 대한 내용을 바르게 연결하고 예수님을 기억해요. 참 사람이신 예수님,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잘 생각해 줄을 이어보세요. 참 하나님이시고 참 사람이신 예수님은 우리의 참 구원자세요. 구원자 예수님을 또박또박 적어보세요. 모든 활동이 끝난 후 가족 중 한 분이 성경 말씀을 읽고 기도합니다. 기도한 후 확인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친구들, 오늘은 무슨 날이게요? 바로 우리 친구들이 매주 열심히 생활실천북을 해서 4단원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좋아요가 끝난 날이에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좋아요를 성실하게 끝낸 친구들을 축하하고 축복하며 단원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시며 참 사람이신 것을 내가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